음식은 궁합이다. 궁합 맞춘 건강 음식 약초박사 김소형의 궁합요리. 오늘의 궁합요리는 오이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이로 뭐 할 거냐? 오이지 할 거예요. 어? 김원장? 원래 50개, 100개씩 스케일이 크던데 오이지 스케일이. <laughs> 오늘은 5개, 5개. 나 오이지 입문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으셨어요. 많이 담는 게 엄두가 안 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소금 오이지는 많이 해봤는데 김원장 간장 오이지는 처음이야. 근데 50개 담기는 나 모험인 것 같아 하시는 분들 다 들어오세요. 아, 나는 오이 별로던데 그렇게 맛있어? 근데 해볼 엄두 안 난다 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시고요. 우리 식구는 두 식구밖에 없는데 언제 100개 먹어? 난 자취생인데 그거 그림의 떡이다 하셨던 분, 오늘 오이지 부담 없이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마도 여러분 오이 사랑에 빠져버렸네 하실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오이 5개 준비했습니다. 양념장 너무 간단합니다. 설탕, 간장, 식초 1:1:1 비율. 그리고 약간 매콤한 월남고추 있으면 좋고 없다 그러면 청양고추도 좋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작은 오이, 큰 오이 있잖아. 다 상관없어요. 지퍼백이 필요합니다. 왜? 여기 넣을 거예요. <laughs> 그릇도 필요 없어요. 작은 오이다 그럼 여기 맞는 거. 나는 어머 이거 큰 오이다 그러면 요 크다란 지퍼백. 저는 오늘 큰 오이로, 뚱뚱한 오이도 괜찮습니다. 지퍼백에 오이를 하나 깨끗이 씻어서 건조했습니다. 오이 꼭지도 안 땄습니다. 아, 이거 나 이렇게 큰 거 없는데 그러면 여러분 그냥 이렇게 자르셔도 돼요. 잘라서 넣으셔도 됩니다. 이제 넣었으면 끝났습니다. 그리고 양념장은 설탕, 간장, 식초 1:1:1 비율. 설탕, 식초, 그 다음에 간장. 이거 양념장이에요. 오이 개수가 많다 그럼 좀 더 많이 준비해 주시고 할 때 1:1:1 비율이다 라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끓이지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설탕 좀 이렇게 잘 살짝 이렇게 녹여주세요. 녹인 다음에 이거를 섞은 이 오이 장아찌 물 있잖아요. 오이 이 물을 자 여기다가 그냥 부어주시면 됩니다. 쭉 그냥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주시면 끝납니다. 미리 준비했던 월남고추 있다 그럼 한 두세 개 정도만 이렇게 부셔서 같이 좀 넣어주시고요. 나 월남고추 없다 그럼 청양고추 썰어가지고 넣어주셔도 됩니다. 지퍼를 닫아주세요. 이렇게 지퍼를 닫아서 두면 끝납니다. 날 더운 날에는 한 반나절이면 이미 오이가 노랗게 절여지거든요. 그리고 한 3일 정도 되게 되면 오이가 노랗게 잘 절여졌습니다. 3일 후에 이 오이가 어떻게 됐는지 잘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줘라? 자, 하고 가끔씩 뒤적뒤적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시고 까먹으시면 돼요.
3일을 기다리시라고 했는데 제가 도저히 먹고 싶어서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딱 이틀 됐거든요. 이틀 됐는데 오이가 어때요? 노랗게 지금 익었죠? 익었죠? 지금 보이시죠? 만져보면 꼬들꼬들하게 꼬들꼬들하게 지금 여기서 물이 빠져나왔고, 지금 보세요. 여기서 오이에서 물 빠져나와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지금 다 돼 있어요. 물이 이만큼 흥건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지퍼백을 개봉 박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빨리 익게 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러면 저는 지금 오이를 그냥 통으로 이렇게 하나 넣었어요. 그냥 잘라갖고 넣으시면 조금 더 배이겠죠. 반 자르기 싫다 그러면 앞뒤로 잘라 넣으시면 요하고 요거 꽁다리로 이렇게 간이 더 배이니까 조금 더 빠르실 것 같습니다. 5개 다 저희는 썰어가지고 만들어 놓으려고요. 와, 김원장 오이지에 진짜 진심이다. <laughs> 네, 맞아요. 제가 오이지에 진심입니다. 한번 씻어줄게요. 씻어주세요. 씻은 오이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때요? 오이에서 수분이 쫙 빠져나와서 한번 맛을 볼게요. 짜지도 않고 딱 맛있습니다. 지금 실온에 이틀 놔뒀는데도 이미 오이지가 됐어요. 얼마나 빠르고 좋아요. 오이지를 이렇게 썰어서 주시면 돼요. 지금 노랗게 잘 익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보시면 이틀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보세요. 오이 속이 이렇게 잘 노랗게 잘 익었죠. 하루 더 놔두면 더 아주 그냥 잘 익습니다. 조금 덜 익었다 그러면 하루 정도 더 그냥 놔두셔도 돼요. 아셨죠? 이 왜 꽁다리 부분 두꺼운 부분은 좀 덜 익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아셨죠? 저는 이틀밖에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거 가지고 다 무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아예 무치는 재료 마늘, 올리고당, 고춧가루, 대파 있죠? 그리고 통깨 있으면 통깨로 나중에 해주시면 되고, 참기름 마지막에 고춧가루, 대파, 그 다음에 마늘, 올리고당, 참깨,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생들기름, 오메가3 폭탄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를 참기름도 좋고 들기름도 좋고, 저는 근데 이럴 때 들기름을 써요. 여러분 취향껏 해가지고 손으로 조물조물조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 해서 묻혀가지고 이렇게 조물조물 끝났습니다. 조물조물 묻혀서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너무 맛있다. 이거 먹어봐.
이게 맛있어. 이틀밖에 안 됐는데 너무 맛있어. 자, 이렇게 해서 하루만 없어져. 하루면 지퍼백에다가 오이를 계속 담궈 놓고 그때그때 만들어서 드시면 야, 진짜 끝내줍니다. 여기 어때요? 제가 월남고추도 넣었잖아요. 약간 매운맛이 살짝 스며있으면서 아삭거리고 정말 맛있습니다. 나 2인 가족이야. 나 오이지 처음 입문하는데 어떻게 50개씩 담아? 어머, 오이지 담아놓은 거 다 먹었네? 이럴 때 급하게 지퍼백에 넣고 그냥 간장, 식초, 설탕 1대1대1대1 월남고추 넣고 그냥 끝. 노랗게 익었다 그럼 꺼내서 이렇게 썰으시고, 아이고 이거 좀 덜 익었네? 저처럼 다시 집어넣어가지고 하루 정도 숙성해서 또 드시면 됩니다. 우리 해밀레님들 알았어, 오이지 지퍼백 그거 신박하다 해주실 것 같아요.